키아누 리브스가 지미 키멜의 무대에 올라서면 관객들은 그의 특유의 매력, 생각 깊은 답변, 그리고 최신 프로젝트에 대한 조용한 인사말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제이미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소와 준비된 질문 뒤에는 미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케이누를 자극하고 그의 평온함을 깨뜨려 세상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을 드러내려 합니다. 천천히 대화의 톤이 변합니다. 웃음이 줄어들고 긴장이 고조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답변이 나오죠. 모든 것을 말해주는 침묵. 몇 분 만에 TV에서 가장 유명한 토크쇼는 모두를 경악하게 만드는 생중계 대결로 변모합니다. 키아누 리브스는 지미 키멜의 프로그램에서 격렬한 대결 끝에 퇴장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날 밤 공개한 것은 누구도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하기 전에 키아누 리브스에서 가장 존경하는 점을 알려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조명이 스튜디오를 가로지르며 밤을 탐색하는 등대처럼 빛났습니다. 음악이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지며 이미 열광의 경계에 선 관객의 에너지를 높였습니다. 박수는 천둥처럼 울려 퍼지며 포스터와 넌사인으로 장식된 벽에 부딪혔습니다. 분위기는 기대감으로 들끓었습니다. 그날의 게스트가 도착했습니다. 키아누 리브스는 그만이 지닐 수 있는 침묵의 엄숙함으로 무대에 올랐다. 어두운 청바지, 단순한 검은 티셔츠, 거의 눈에 띄지 않는 블레이저를 입은 그는 더 이상 타인의 승인을 구하지 않는 사람의 모습이었다. 그의 눈은 차분히 방을 스캔했고 미소는 조용하고 사적이었다. 그는 한 번 손을 흔들고는 자리를 잡았다. 무대 뒤에서 매기 맡기는 커튼 뒤에서 한 손은 허리에, 다른 손은 코트 주머니에 넣은 휴대폰을 잡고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활기찬 분위기와는 거리가 멀었다. 그녀는 미소 짓지 않고 단지 지켜보고 있었다. 두 명의 프로듀서가 모니터 옆에 몸을 기울였다. 오늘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거야. 한 사람이 말했다. 다른 사람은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지었다. 그는 너무 완벽해, 너무 차분해. 오늘 그를 무너뜨려야 해. 매기는 모든 말을 듣고도 반응하지 않았다. 그녀는 휴대폰의 녹음 버튼을 눌러서 코트 주머니 깊숙이 넣었다. 무대 위에서 제이미는 평소와 같은 매력으로 공연을 시작했다. 오늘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관객에게 말했다. 이 사람은 단순히 영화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검은 띠를 가진 철학자입니다. 루미를 인용하며 소총을 재장전할 수 있는 유형의 사람입니다.
관객은 열광했다. 키아누는 겸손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칭찬이 자신에게 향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제이미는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몸을 기울였다. 그래서 키아누, 새로운 프로젝트로 여기 왔네요. 이번에는 좀 더 조용한 거죠. 폭발은 없겠죠. 키아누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다큐멘터리예요. 그는 간격을 두고 말했다. 믿음에 관한 거예요. 때로는 소음이 아닌 그 사이에서 의미를 찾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강렬하네요. 지미는 눈썹을 치켜올리며 말했다. 강렬함은, 키아누가 대답했다. 모든 것이 괜찮은 척하는 것입니다. 침묵은 도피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제이미는 신경질적으로 웃었다. 좋아, 오늘은 깊게 시작하는구나. 매기 맥기가 무대 뒤에서 움직였다. 그녀의 눈은 제이미의 카드에 고정되어 있었고 굵은 글자로 쓰인 몇 단어를 읽자 얼굴이 어두워졌다. 밈, 종교, 십자가, 목걸이, 수도사. 키아누는 의자에 몸을 곧게 펴거나 아니면 단순히 더 경직된 것 같았다. 그는 미소 지었지만 몸은 긴장된 채로 마치 함정을 발견한 동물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당신은 이 다큐멘터리를 만들기 위해 4년을 보냈죠. 제이미가 카드를 넘기며 말했다. 혼자서 때로는 며칠 동안 아무와도 말하지 않고, 그건 정말 극단적이죠. 키아누는 간단히 대답했다. 가장 극단적인 것은 결코 멈춰서 듣지 않는 것입니다. 제이미는 웃었다. 그것은 자동적인 반응이었다. 당신은 자신이 너무 진지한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요? 키아누는 움직이지 않았다. 진지함은 기쁨의 부재가 아닙니다. 목적의 존재입니다. 관객들은 조심스럽게 박수를 쳤다. 제이미는 미소 지었지만 미소 뒤에 뭔가 깨지는 듯했다. 너를 봐. 그는 케인의 자세를 가리키며 말했다. 너는 현대적인 수도사 같아. 하지만 더 스타일리시한 부츠를 신은. 항상 그런 거야? 아니면 공연용이야? 나는 쇼에 관심이 없어. 키아누가 대답했다. 이어진 침묵은 드라마틱하지는 않았지만 무거웠다. 제이미는 급히 다른 카드를 집어들며 주제를 바꾸고 싶어 했다. 좋아, 오늘은 가볍게 가자. 사람들은 웃고 싶어 하지. 치료를 받으려는 건 아니잖아, 맞지 여러분? 그는 관객을 향해 손짓하며 말했다. 관객들은 예상대로 웃었다.
키아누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의 눈이 지미의 카드에 잠시 떨어지자 뭔가 변했다. 그의 다리가 천천히 교차했다. 그는 의자에 기대었지만 편안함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준비였다. 그의 미소가 사라졌다. 분노 때문이 아니라 인식 때문이었다. 백스테이지에서 매기의 속삭임이 그의 입술을 간신히 빠져나왔다. 그들이 그를 자극하고 있고 그는 그걸 알고 있어. 관객들이 박수를 쳤다. 키아누의 눈은 화면에 고정되어 있었다. 첫 번째 이미지가 나타났다. 그에게서 찍힌 흐릿한 사진이었다. 그는 혼자 병원에서 마스크와 후드를 쓰고 있었다. 누군가 그의 머리에 만화 같은 후광을 그려넣고 성 요한 위크라는 글자를 크게 적었으며 그의 얼굴을 우스꽝스러운 필터로 왜곡시켰다. 웃음이 터져 나왔다. 지미는 화면을 가리키며 미소 지었다. 자, 보세요. 그가 진통제를 사러 갈 때조차도 여전히 세상을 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관객들은 웃음으로 폭발했다. 키아누의 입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의 손은 무릎 위에 조용히 놓여 있었다. 그의 미소의 끝이 사라졌다. 새로운 이미지가 나타났다. 레드카펫 행사에서 찍힌 사진으로 그의 목 주변에 걸린 은색 십자가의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 제이미는 장난스러운 어조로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여기 액션 영웅이 고해성사도 가는구나. 이번에는 웃음이 더 크게 터졌다. 몇 사람이 휘파람을 불었다. 누군가 소리쳤다. 설교해, 케인. 그는 움직이지 않고 천천히 눈을 깜빡였다. 무대 뒤에서 매기 맥기는 얼어붙었다. 그녀의 턱이 긴장되어 있었다. 그녀는 그 십자가를 이미 본 적이 있었다. 장례식 후 그녀가 그의 손에 넣어준 것이었다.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 제이미는 웃음을 이어가며 계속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 케인, 너는 이제 수도사가 되는 거야? 아니면 그냥 화난 척 잘하는 배우일 뿐이야? 방은 침묵에 휩싸였다. 심지어 제이미조차 자신이 너무 멀리 갔다는 걸 깨달은 듯했다. 케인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다. 표정도 변하지 않았다. 내가 겪은 고통은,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침묵도 말한다는 걸 가르쳐 주었다. 웃음은 멈췄다. 사람들은 의자에서 움직였다. 일부는 존중의 의미로 박수를 쳤지만 조심스러웠다. 다른 이들은 혼란스러워 보였다. 제이미는 목을 가다듬었다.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미소는 어색하게 나왔다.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그가 말했다. 그냥 재미있게 하려고 했을 뿐이야. 너는 걸어다니는 시 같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키아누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그냥 들어보는 게 어때? 그가 말했다. 제이미는 신경질적으로 웃으며 다시 카드들을 바라보았다. 이미 웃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가 계속했다. 또 한 가지 트윗을 봤는데 이렇게 쓰여 있었어. 키아누 리브스는 공감 능력이 근육질 복근을 가진 모습일 거야. 이 말이 공정하다고 생각해요. 공감은 근육이 필요하지 않아요. 키아누가 대답했다. 공감은 존재감이 필요해요. 지미는 카드를 옆으로 밀어놓았다. 친구, 정말로 당신은 항상 이랬어요? 키아누는 그를 직접 바라보았다. 당신은 내 고통이 아닐 때 웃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관객은 이상한 침묵에 빠졌다. 불편하지는 않았지만 긴장감이 흘렀다. 첫 번째 줄에 앉은 몇몇 사람들이 미소를 멈췄다. 제이미는 숨을 내쉬며 주제를 바꾸려 했다. 지휘자가 교향곡의 방향을 바꾸려는 듯 팔을 들어 올렸다. 자, 분위기를 바꿔보자. 작은 게임을 해볼까? 그들 뒤에 화면이 다시 깜빡였다. 큰 둥근 글자로 제목이 나타났다. 진실 아니면 거짓, 케이누 에디션. 제이미는 카메라를 향해 돌아섰다. 이렇게 진행될 거예요 라고 말했다. 우리는 한 이야기를 보여드릴게요. 케이누가 그게 진짜인지 인터넷에서 나온 헛소리인지 말해주세요. 그는 케이누를 향해 과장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어때요? 케이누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더니 천천히 말했다. 내가 여기 온 이유는 그게 아니에요. 제이미는 깜빡였다. 미안해요. 뭐라고요? 키아누는 의자에 살짝 몸을 고쳐 앉으며 목소리는 변하지 않았다. 이 인터뷰는 쇼가 됐어. 나는 이걸 위해 여기 온 게 아니야. 관객 중 일부는 조용히 박수를 쳤다. 다른 이들은 혼란스러워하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제이미는 강제로 미소를 지었다. 친구, 너 정말 이걸 진심으로 생각하는 거야? 키아누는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아마도 당신은 진짜를 느껴야 할지도 몰라. 그 말은 조용한 수영장에 돌이 떨어지는 듯했다. 제이미는 두 번 깜빡이며 놀랐다. 미소는 사라졌다. 그는 입을 열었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무대 뒤에서 카메라 보조원이 통제실로 시선을 돌렸다. 안에서는 감독이 누군가에게 속삭였다.
목소리는 긴장된 상태였다. 그는 게임을 뒤집고 있어. 그녀가 말했다. 키아누가 방을 뒤집고 있어. 무대 위에서 제이미는 움직이지 못했고 한 손은 여전히 카드를 잡고 있었고 다른 손은 무릎 위에 놓여 있었다. 그 주변의 웃음은 완전히 사라졌다. 그의 자리에는 다른 것이 있었다. 그곳에 있던 누구도 계획하지 않은 것이었다. 몇 초 동안 제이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단순히 케이누를 바라보며 눈동자가 마치 놓친 농담을 찾는 듯 움직였지만 이번에는 그를 구해줄 웃음은 없었다. 단지 스튜디오의 불빛이 위에서 윙윙거리고 이제 자신이 어떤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지 모르는 관객의 침묵만이 남아 있었다. 그러자 케이누가 말했습니다. 제 여동생이 백혈병으로 죽었어요. 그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저는 23살이었어요. 2해 동안 병원 바닥에서 잠을 잤어요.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제 딸은 죽어서 태어났어요. 그녀의 어머니와 저는 비 오는 오후에 할리우드 언덕에 그녀를 묻었어요. 우리는 그녀를 아바라고 이름 지었어요. 관객석 어딘가에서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시속 150km로 나무에 충돌했어요. 차가 폭발했어요. 그날 밤 그와 함께 있어야 했어요. 지미는 의자에서 움직이며 눈을 크게 떴어요. 그는 이런 이야기를 듣기 위해 요청하지 않았어요. 준비된 대답이 없었어요. 저는 침묵을 선택했어요. 키아누가 계속했어요. 말할 게 없어서가 아니라 말할 수 있는 모든 것이 너무 작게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무대 뒤에서 매기 마키에는 손으로 입을 가렸다. 그녀의 눈은 케이누에게 고정되어 빛나고 있었다. 사람들이 왜 내가 조용한지 묻죠. 그가 말했다. 왜 반격하지 않는지. 그건 내가 가장 끔찍한 소리와 싸웠기 때문이에요. 제이미는 목을 가다듬었다. 봐, 친구, 내 의도는 아니었어. 그냥 분위기를 좀 풀려고 했을 뿐이야. 키아누의 눈은 그에게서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때로는 유머가 방패가 되기도 해. 그건 이해해. 하지만 누군가의 고통을 추측 게임으로 바꿀 때 당신이 정말로 하고 있는 건 뭐야? 제이미는 천천히 눈을 깜빡이고 과장된 미소를 지었다. 좋아, 다시 재미로 돌아가자, 응? 그는 다시 화면을 가리키며 말했다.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말자. 새로운 이미지가 나타났다. 키아누의 이 이야기 중 어떤 것이 진실일까? 사진과 헤드라인이 생생한 색상으로 지나갔다. 키아누가 팀 전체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준다. 키아누가 암병원을 비밀리에 후원한다. 키아누가 공원에서 혼자 점심을 먹는다. 지미는 손뼉을 쳤다. 좋아, 진짜 이야기를 골라, 키아누. 키아누는 화면도 쳐다보지 않았다. 이건 게임이 아니야, 그는 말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장소가 아니야. 이어진 침묵은 어색하지 않았다. 날카로웠고 마치 공기가 갑자기 끊어진 듯했다.
관객들 사이에서 낮은 속삭임이 퍼졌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미소를 지으며 불확실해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의자에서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조금 덜 편안해 보였습니다. 지미는 다시 시도했습니다. 이번에는 더 날카로운 톤으로. 알다시피 당신은 모든 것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그게 당신의 문제일지도 몰라요. 아마도 당신은 좀 더 풀어줘야 할지도 몰라요. 키아누는 눈도 깜빡이지 않았다. 그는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리고 아마도 당신은 진짜 감정을 느껴야 할지도 몰라. 제이미의 표정이 순간 흔들렸고 그날 밤 처음으로 그의 가면이 조금 벗겨졌다. 무대 뒤에서 감독이 앞으로 기울였다. 그는 통제력을 잃고 있어. 그녀가 속삭였다. 키아누가 모든 걸 그에게 돌려버리고 있어. 무대 위에서 제이미는 얼어붙은 채로 손이 무릎 위에 떨어진 채로 서 있었다. 그의 미소는 완전히 사라졌다. 그 주변의 분위기는 변했고 다시 돌아올 것 같지 않았다. 침묵이 너무 오래 이어졌다. 제이미의 턱이 경련을 일으키며 의자 위에 자세를 조정했다. 그의 손가락이 팔걸이에 두 번 두드렸다. 그러더니 그는 웃었다. 짧고 억지스럽고 날카로운 웃음이었다. 네오는 모든 사람보다 나은 척 행동해. 그는 이전보다 더 큰 목소리로 말했다. 속삭이고 바닥을 보는 게 너를 성인으로 만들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게 겸손이 아니야, 케인. 그건 깊이 있는 척하는 오만함이야. 당황스러운 침묵이 방을 감쌌다. 케인은 움직이지 않았다. 조용히 말하는 건 교만이 아니야. 그가 대답했다. 하지만 고통을 엔터테인먼트로 변환하는 건 교만이야. 바이럴이 될 클립을 위해. 제이미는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손가락을 가리키며 목소리를 높였다. 너 케인. 그 말은 벽을 뚫고 들어오는 벽돌처럼 무겁게 떨어졌다. 놀라움의 한숨이 관객 사이로 퍼졌다. 뒤쪽에서 누군가가 와우 라고 말했다. 몇 대의 카메라가 공중으로 솟아올라 주저없이 촬영을 시작했다. 방은 얼어붙었다. 빛, 카메라, 소리. 모두가 방금 선을 넘은 순간을 포착하고 있었다. 키아누는 반응하지 않았다. 그의 눈은 제이미에게 고정되어 있었고 눈꺼풀도 움직이지 않았다. 무대 뒤에서 매기의 가슴이 조여졌다. 그녀는 무대 뒤와 스포트라이트 가장자리 사이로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더 나아가지 않았지만 그녀의 온몸은 긴장되어 있었고 개입해야 할 순간을 기다리는 듯했다. 제이미는 갑자기 눈을 깜빡였다. 마치 자신이 말한 것을 깨달은 듯했다. 분노는 그의 얼굴에서 사라지고 두려움에 가까운 감정이 대신했다. 하지만 키아누는 일어나지 않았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고 그 순간에 혼란을 주지 않았다.
대신 그는 천천히 몸을 기울였다. 평소처럼 차분했다. 그의 목소리는 벨벳에 감싸인 돌처럼 차가웠다. 당신은 한 번 인터뷰에서 말했죠. 그는 말문을 열었다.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이 어릴 때 당신을 떠났다고, 사람들이 당신을 약하다고 생각할까봐 두려웠다고. 제이미의 입이 열렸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키아누의 목소리는 계속되었다. 차분하게. 그리고 이제 당신은 누군가의 고통, 침묵, 믿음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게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조롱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관객은 완전히 침묵에 휩싸였다. 한숨도 움직임도 없었다. 숨소리와 집중만이 있었다. 키아누는 제이미를 계속 쳐다보았다. 그리고 오늘 밤 당신은 한때 당신을 작게 느끼게 했던 그 남자가 되었습니다. 제이미는 천천히 한번 눈을 깜빡였다. 그의 손이 무릎 위에 떨어졌다. 관객 중 누군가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또 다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이. 강한 박수는 아니었지만 끊임없이, 진짜로 아무도 요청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다가오는 것을 느낀 파도의 시작처럼. 무대 뒤에서 매기의 눈은 눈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눈물을 닦지 않았다. 단지 입술을 깨물며 계속 지켜보았다. 무대 위에서 제이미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입이 따라주지 않았다. 그의 손이 커피 잔을 잡았지만 손가락이 그것을 떨어뜨렸다. 잔이 넘어졌다. 물이 테이블 위로 퍼지며 바닥으로 흘러내려 무대 가장자리로 미끄러져 갔다. 그 순간은 거기에 머물렀다. 드라마틱한 결말이 아니라 더 조용하고 돌이킬 수 없는 무엇이었다. 그는 자신을 추스르려 했지만 공연은 이미 그의 것이 아니었다. 머그잔은 바닥에 부딪히며 테이블 가장자리 밖으로 굴러가며 남은 내용물을 바닥에 쏟아냈다. 제이미는 그것을 주우려 하지 않았다. 그는 아래를 내려다보며 턱을 꽉 다물고 어깨를 펴고 있었지만 그의 눈은 초점을 잃은 채였다. 그 앞에는 케이누가 앉아 있었다. 그의 침착함은 더 이상 수동적이지 않았다. 마치 정복된 듯했다. 그 인터뷰를 읽었어요. 그는 부드럽게 지미만 들을 수 있을 만큼 조용히 말했지만 관객들이 느낄 수 있을 만큼 분명히 말했다. 당신이 약하다고 불리는 것이 잔인하다고 불리는 것보다 더 나쁘다고 말한 그 인터뷰요. 제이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의 숨소리가 더 빨라졌다. 키아누가 다시 앞으로 몸을 기울이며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집의 침묵이 소리보다 더 끔찍했다고 말했죠.
당신이 두려움을 숨기기 위해 소리를 지르는 법을 배웠다고요. 제이미의 얼굴에 무언가가 깨지는 듯했다. 창문이 깨지기 직전의 균열처럼. 네온은 조롱받는 걸 알잖아, 키아누가 말했다. 의심받는 것, 내 감정에 대해 질문받는 것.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네가 누군가를 농담거리로 만들고 있잖아. 관객은 이어진 침묵에 얼어붙었다. 하지만 더 이상 불확실하지 않았다. 그것은 결산의 침묵이었다. 네온은 너를 상처 입히던 것이 되었다라고 키아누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없었다. 단지 진실뿐이었다. 단순하고 시선을 돌리지 않았다. 잠시 동안 지미는 말하지 않았다. 그의 목이 눈에 띄게 조여졌다. 그러더니 그는 짧고 건조하며 방어적인 웃음을 터뜨렸다. 당신은 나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나? 라고 물었다. 하지만 그 질문 뒤에 숨은 힘은 없었다. 키아누는 움직이지 않았다. 아니요, 저는 단지 고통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하는지 알 뿐입니다. 관객 중 한 명이 한번 박수를 쳤다. 두 번째 사람이 합류했다. 그러자 물결이 고요한 물에 퍼지듯 더 많은 사람들이 따라했다. 카메라들은 그 순간이 퍼져가는 모습을 포착했다. 박수는 서서히 커져갔지만 그것은 화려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정의 표시였다. 제이미는 관객을 바라보며 놀랐다. 그는 통제되지 않은 스포트라이트 아래에 서 있는 것에 익숙하지 않았다. 특히 현실일 때는 더더욱. 무대 뒤에서 매기 맥기는 눈물을 흘리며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는 눈물을 닦지 않았다. 단지 천천히 숨을 쉬며 손을 가슴에 가볍게 얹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제이미는 앞으로 몸을 기울여 팔꿈치를 테이블에 올리고 머리를 숙였다. 그의 말은 이번에는 더 낮게 나왔다. 이렇게 되길 원하지 않았어요. 알아, 키아누가 대답했다. 하지만 그렇게 됐어. 그 순간은 날것 그대로 다듬어지지 않은 채로 길게 이어졌다. 그러더니 말없이 제이미는 젖은 카드들을 옆으로 밀어냈다. 그의 손이 떨렸다. 페이지들이 서로 붙어 있었고 번진 잉크와 침묵의 혼란이 펼쳐졌다. 그리고 그 순간 세트는 더 이상 스튜디오처럼 보이지 않았다. 거울처럼 보였다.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스튜디오의 불빛은 계속 빛나고 있었다. 카메라들은 계속 촬영을 이어갔다. 하지만 방 안에 무언가가 근본적으로 변해 있었다. 제이미는 물과 종이의 혼란 속에 서서 머리를 숙인 채 서 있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장면의 중심이 아니었다. 키아누가 의자에서 일어섰다. 드라마틱하지 않았다. 그는 아무것도 던지지 않았고 화를 내며 나가지도 않았다. 그는 들어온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일어섰다. 조용히 목적을 가지고. 그 순간의 무게가 그를 따라갔다. 그가 관객 쪽으로 돌아서자 모든 시선이 그를 따라갔다. 무대 옆에 있던 경비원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불안해하며 매기 마끼는 통로에서 손을 뻗어 남자의 팔에 부드럽게 손을 얹었다. 그를 보내줘, 그녀가 말했다. 하지만 그의 조건대로. 키아누는 무대 가장자리 근처에서 멈췄다. 관객을 바라보았지만 찾아보지도 않았고 박수를 위해 미소 짓지도 않았다. 그는 그저 그들을 보았다. 모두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그는 말했다. 나에게가 아니라 중요한 것에게요. 방은 반초 동안 침묵에 휩싸였다. 그러자 관객들이 서서히 일어나 손뼉을 쳤지만 그 소리는 축하의 소리가 아니었다. 인정의 소리였다. 제이미는 앉아 있었다. 그는 위를 보지 않았다. 키아누는 신호나 음악을 기다리지 않았다. 그는 인생의 대부분을 살아온 방식과 마찬가지로 무대에서 내려갔다. 발표 없이, 서두르지 않고 흔들림 없이. 클립은 몇 시간 만에 인터넷에서 폭발적으로 확산되었다. 키아누 키멜에서 퇴장. 긴장된 대화 후 관객이 제이미에게 등을 돌리다. 리브스가 압박 속에서도 진정한 우아함을 보여주다. 뉴스 앵커들이 논평했다. 댓글 섹션은 존중, 존엄성, 드디어 누군가가 말했어 라는 말로 가득 찼다. 그 순간은 더 이상 드라마가 아니었다. 완전히 다른 것, 진짜로 변했다. 스튜디오 밖, 거리 불빛의 부드러운 빛 아래에서 매기 맥기는 키아누에게 휴대폰을 건넸다. 이거 봐야 해 라고 그녀가 말했다. 그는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화면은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 그의 침묵의 자세를 담은 영상은 이미 100만 뷰를 넘어섰고 계속 올라가고 있었다. 그는 한동안 바라보더니 코로 가볍게 숨을 내쉬었다. 아마도 그가 말했다. 그들이 드디어 듣고 있는지도 몰라. 그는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었다. 밤의 공기가 그들 주변을 부드럽게 움직였다. 조용하고 열린 공간이었다. 그러자 그는 건물을 떠나 어둠 속으로, 세상 속으로, 무엇이든 다가올 것 속으로 걸어갔다. 그리고 처음으로 세상은 그를 외면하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케인 리브스의 변혁적인 여정이었습니다. 그의 침착함과 정직함으로 그는 상황을 역전시키고 주변 모든 사람을 영감으로 채웠습니다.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 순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소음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침묵과 공감대가 정말 차이를 만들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이 메시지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공유하세요. 이 메시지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연히 채널에 구독해 주세요.
진정한 힘이 취약성과 존중에서 나온다는 것을 증명하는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영감을 받았나요? 그렇다면 화면의 동영상 중 하나를 클릭하고 인간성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재고하게 만들 이야기들에 계속 빠져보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